비극 맥베스는 마녀 셋의 등장으로 시작됩니다. 마녀들은 맥베스 장군과 뱅커 장군이 반란군을 진압하고 돌아오는 길에 나타나 두 장군의 앞날을 예언합니다. 마녀들이 입모아 합창하는 화두적인 말과 두 장군에게 하는 예언을 들어보시고, 그에 이어 마녀들은 예언을 듣고 동요하는 맥베스의 마음을 쇼스타코비치의 왈츠 첼로 사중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어디를 다녀오시나?
돼지 죽이러.
넌 뭘 했지? 나는 오늘 어떤 선원의 아내를 만났는데 그년이 앞치마 한가득 밤을 쌓아놓고는 아그작 아그작 씹어먹고 있길래 나 좀 다오 했더니 그 빌어먹을 뚱보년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뭐라는데?
뭔데? 꺼져 이 마녀야! <laughs> 그녀는 타거호 선장의 마누라인데 지금 그 남편은 알레포에 가 있지. 하지만 내가 쳇바퀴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꼬리 없는 쥐가 되어 그놈을 마구마구 굴려줄 테다. <laughs>
그럼 내가 너에게 바람 하나를 주지.
고마워.
그렇다면 나도 내가 가진 바람을 하나 주지.
좋아. 나머지 바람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지. 뱃사람의 지도에 나와 있는 곳이라면 그 어디든 나의 바람은 자유로이 불어댈 수가 있지. 그년 남편 놈을 건초처럼 말려버릴 거야. <laughs> 그리고 그놈 눈꺼풀 위에서 밤이고 낮이고 잠이 들지 못하게 할 테지. <laughs> 게다가 그놈 배를 침몰시킬 수는 없겠지만 태풍을 일으켜서 밤새도록 뒤흔들어 줄 테다. <laughs>
어? 북소리다. 맥베스가 온다.
맥베스가 온다.
운명을 조종하는 세 자매, 손에 손을 잡고 바다 천리 육지 천리 순식간에 달린다.
돌아라 돌아라, 네가 세 번 내가 세 번.
한 번 더 세 번이면 아홉으로 끝난다.
주문은 맺어졌다.
주문은 맺어졌다.
이렇게 나쁘면서 좋은 날씨는 처음 보았소.
아니, 저것들이 무엇이냐? 저렇게 괴상한 옷차림을 하고 있는 것들이 분명 땅 위에 사는 것들 같진 않은데 땅 위에 있구나. 너희들은 살아있는 것들이냐? 사람 말을 들을 수 있는 게야? 오, 내 말을 알아듣는가 보구나. 거칠게 튼 손가락을 바싹 말라 비틀어진 입술에 갖다 대는 것을 보니 너희들은 여자들일 것이다. 그렇지만 수염이 있으니 그런 것 같지도 않고.
말을 할 수 있다면 말을 해보아라. 너희들은 무엇들이냐?
맥베스 만세! 글래미스 영주께 축복을.
맥베스 만세, 코더 영주께 축복을.
맥베스 만세! 장차 왕이 되실 분.
왕, 왕, 왕.
왕, 왕이 되실 분.
왕이 되실 분.
장군, 왜 그렇게 놀라십니까? 듣기에도 좋은 말을 왜 그리 무서워하시오? 진실로 너희들은 환영이냐, 아니면 눈에 보이는 것들이냐? 나의 귀한 동료를 너희들은 현재의 칭호를 가지고 환영하고 장차 왕이 될 희망이 있다는 훌륭한 예언을 하였다. 그런데 나에게는 왜 말이 없느냐? 어서 말을 하거라. 내 너희들에게 은혜를 구걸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희들의 증오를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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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베스보다는 못하나 더욱 훌륭하신 분.
맥베스보다 운이 좋지 못하시나 훨씬 운이 좋으신 분.
왕이 될 순 없으나 왕이 될 자손을 낳으실 분. 그러니 두 분 다 만세! 맥베스와 뱅커.
뱅커와 맥베스 둘 다 만세!
만세!
개섞어라 이 수상한 것들아! 말을 좀 더 해다오. 나의 선친이 돌아가시고 내가 글래미스 영주가 된 것은 사실이지만 코더 영주라니. 코더 영주는 현재 생존해 계시며 명망 있는 분이시다. 그리고 내가 왕이 된다니 그건 내가 코더 영주가 된다는 말보다 더더욱 믿지 못할 일. 너희는 어디서 이런 괴상한 정보를 얻어왔느냐? 말해라.
아름다운 것은 추한 것.
추한 것은 아름다운 것.
아름다운 것은 추한 것.
추한 것은 아름다운 것.
것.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네, 첼로를 연주해 주신 정영인, 김혜윤, 이기석, 전혜진 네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왈츠의 리듬과 또 마이너한 곡의 분위기가 동요하는 맥베스와 맥베스의 마음을 잘 나타낸 것 같습니다. 마녀들이 입을 모아 합창한 아름다움은 추함이고 추함은 아름다움이다. 이 말은 극 전체의 주요 주제로서 앞으로 맥베스가 깨달아가야 할 우리의 실상을 말해주는 것이죠. 인생은 알고 보면 궁극적으로는 승리는 패배고 좋음은 나쁨이고 얻는 것은 잃는 것이고 권좌에 올라감은 추락이고 영광은 슬픔이 되는 것이죠.
아, 그러네요. 저는 지금까지 승리하고 쟁취하는 삶을 추구하며 좀 살아왔거든요. 근데 그것이 곧 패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오늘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 맥베스의 작품을 보면서 가치의 양면성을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마녀들의 예언을 듣고 맥베스는 이 예언을 바로 맥베스 부인에게 전달하게 되죠. 그리고 두 사람은 내면에 억눌러왔던 권력에 대한 욕망이 살아나면서 그들의 성에 방문한 던컨 왕을 살해하기로 결심합니다. 사실 맥베스는 왕을 살해하는 엄청난 일을 저지르기에는 인간적이고 친절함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이라서 그에게는 조금 그걸 유지시킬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맥베스 부인은 이 극에서 처음 등장한 세 마녀에 이어서 네 번째 마녀 역할을 합니다. 맥베스가 실패를 염려하자 그녀는 맥베스의 귀에 그녀의 섬뜩한 야심을 쏟아붓습니다.
이 장면을 함께 감상해 보시고 또 이들 내면의 갈등과 야욕을 이화진 트리오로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연주는 트럼펫, 바이올린, 피아노 3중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번 해버려서 일이 끝난다면 얼른 해버리는 것이 좋을 것이다. 하지만 이런 일은 이 현세에서 다시 심판을 받는 법이다. 살생이란 한번 가르치면 그것을 배운 자는 가르친 자를 그 보답으로 다시 괴롭힌다. 그리하여 공정한 정의의 신은 독배를 부은 자의 입에 되부어주게 하는 것이다. 덩컨왕은 이중으로 믿고 이곳에 왔다. 첫째로 나는 그의 친척이며 신하이므로 어느 모로 보나 이러한 행동에 강경하게 반대해야 할 것이다. 둘째로 나는 이 집의 주인이므로 암살자의 침입을 막아야 할 것이다. 내가 칼을 든다는 것은 절대로 안 될 말이다. 게다가 덩컨왕은 인자하신 인감이시며 왕권을 가지신 후로도 한 점의 결점이 없으신 분이시다.
폐하께서는 식사를 거의 마치셨어요. 왜 자리를 뜨셨어요?
우리 이번 일은 그만두기로 합시다. 폐하께서는 나에게 은덕을 베푸셨고 그로 인해 나는 온갖 사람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어. 그런 광채를 몸에 걸쳐보지도 않고 내던져 버린다는 것이 마음에 걸리오.
당신이 품고 있던 그 희망은 술에 취했었던 건가요? 그처럼 천연덕스럽게 보고 계신 것을 이제 파랗게 질려서 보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전 앞으로 당신의 사랑도 그런 것으로 치겠습니다.
제발! 제발 그만두시오. 난 사나이다운 짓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하지만 그 이상의 것을 하라면 그것은 인간이 할 짓이 아니오.
그럼 이 계획을 나한테 알리실 때 당신은 무슨 짐승이셨던가요? 이러한 계획을 나한테 알리셨을 때 그때야말로 진정한 사나이셨습니다. 내가 만약 이러한 다짐을 하였다면 난 내 젖을 빠는 귀여운 아이일지라도 머리통을 꺼내서 박살내버릴 수 있어요.
그러다 만일 실패한다면?
실패라니요.
당신이 이 용기를 단단히 동여매기만 하면 절대로 실패할 리가 없어요. 늙은 왕은 여행으로 잠에 빠지고 시종들은 술에 취해서 시체처럼 자고 있을 때 호위도 없는 그 덩컨한 몸에 우리가 무슨 짓인들 못하겠어요? 술에 취한 시종들에게 무슨 죄인들 뒤집어 씌울 수 있지 않겠어요?
자네는 그저 사내 아이나 낳읍시오. 그 담대한 성정으로는 남자밖에 낳지 못할 것이오. 왕과 함께 방에서 쓰러져 자는 그 두 신하에게 피치를 하여 주고 그자들의 담도를 사용하면 그자들의 소행으로 보일 것 아니오.
누가 그렇지 않게 생각하겠어요? 우린 그저 왕의 흉변을 듣고는 울고 불고 난리를 치면 돼요.
결심했어. 이 무서운 여행을 떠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소. 자, 갑시다. 좋은 얼굴로 세상 사람들을 속입시다. 마음의 거짓은 거짓 얼굴로 감춰야 하는 법이요.